여러분 이거 보세요. 시래기 안 해드리려다가 <laughs> 진짜 이것도 안 해드리려다가 아까워서 여러분 가르쳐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삶을 건데요. 이거 완전히 마른 겁니다. 마른 건데 이 쿰쿰한 냄새와 빨리 삶는 비결이 밀가루예요. 밀가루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으면 처음부터 했을 텐데 밀가루 넣어버렸어요. 그리고 생각하니까 지금 한가하니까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 많은 양의 밀가루 2스푼 수북이. 그래서 이제 끓일 건데요. 이따 중간 과정 또 보여드릴게요. 이거 뭐 담가놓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끓이세요. 지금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추세요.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행복한 식탁 5개 <laughs> 5개에 있는 코너입니다. 자, 1시간 반 정도 삶았고요. 눌러보세요. 오, 뜨거워요. 눌러봤을 때 겨우 들어가야 돼요. 이때 많이 하시면 안 돼요. 겨우 지금 들어가요. 1시간 반 정도 삶았는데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시냐면요. 와, 잘 됐어요. 겨우 들어가면 됩니다. 모르겠어. 그럼 하나 잡숴보세요. 그러면 쫄깃쫄깃하고 다 익었는데 왜 덜 부른 거 있잖아요. 쫄깃쫄깃하고 생거는 아니어야 되고. 3, 4시간 방치. 겨울에는 좀 틀려요. 또 삶는 시간도. 3, 4시간 방치하신 후에 깨끗이 서너 번 씻으신 후에 물을 여기까지 받으세요.
가득.
네, 가득 받으셔서 겨울에는 하루 종일 울궈주시면 좋고요. 여러분 하루 지났어요. 깨끗이 씻으신 다음에 이렇게 물에 담궈 놨거든요. 이럴 때 상태는 이제 좀 잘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제 이거 시장에서 사오시면 굉장히 질겨요. 그냥 제가 보기에는 살짝 삶았다가 포장해서 파시거든요. 왜 그러냐면 유통기한 때문에 너무 이게 이렇게 삶아져 버리면 금방 망가지잖아요. 그래서 살짝 삶아서 나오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삶을 때 가르쳐 드렸죠. 다시 삶으셔야 돼요. 그래서 겨우 들어갈 때, 그리고 이제 금방 만약에 요리를 하셔야 되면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 삶아 주시면 돼요. 하루나 울구실 것 같으면 저처럼 그냥 겨우 들어가게 찔깃찔깃 익을 정도만 삶으시면 되고, 그거를 금방 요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요렇게 그냥 다 익기까지 이렇게 쉽게 들어가야 돼요. 그러면 이 상태로는 껍질 벗기실 필요 없어요. 껍질 이 섬유질 많은 걸 왜 벗겨요? 일도 많고. 그래서 저는 껍질 안 벗기고 다 먹기 위해서 좀 이렇게 푹 들어가게.
약간 푹 들어, 물르게, 약간 물르게.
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해보면 그냥 이렇게 으깨줘야 돼요. 살짝 으깨줘야 돼요. 그것도 막 너무 물르면 안 돼요. 이 정도면 시래기 나물도 그냥 볶아서 하실 수 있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걸로 황태 찜하고 시래기 밥 할 거예요. 시래기 삶는 법은 여기서 마칠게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